동전 안 나왔네, 까비. 내가 한판하기 되게 어렵다. 맞다. 지금 절로 뛰는 거 봤지? 잠깐만, 살인마 잘하는데? 벌써? 반대로 돌아가는 거부터가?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일단 여기 돌리자. 그래, 망령 펀치. Nice. 아니, 까비. 잠깐만, 이거 근데 분위기 봐가면서 살려야 돼가지고 이거 바로바로 살리면 트롤이라 분위기 보고 살려야 돼. 지금 살인마가 저기 있잖아요. 이러면 살리면 안 돼. 이러면 트롤이야. 아예 여기를 벗어난 다음에.
I'm being chased.
오케이, 이제 살리자. 오케이, 이제 살릴게요. 어? 오케이, nice. 아, 나 살았구나. 오케이. 이거는 템을 farming을 해와야겠다.
I've been chased.
오케이.
Thanks.
아직 시간 많으니까 nice. 이거는 farming을 하고. 와, 다 살렸는데?
I've been chased.
오케이.
Thank you.
좋아, 좋아. 신속장화. 잠깐만, 이거 템 저기서 뽑은 것 같은데? 왔다. 진짜 왔다, 진짜 왔다. 이거 진짜 왔다. 일단 아이작 제물로 바치고 난 나가자. 빠져야겠다. 몇 거리지 아이작이? 치료하고. 어? 뭐야? 잠식이었어? 어? 잠깐만. 왔다. 살인마 왔다. 나 다른 데 잡아야겠다. 이거 같이 돌리면은 어차피 들켜가지고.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도서관 잡자 일단.
I've been chased.
Thank you.
이거 나도 빠져야겠다. 이거 여기 올 거거든요? 또 걸고.
여기 살짝 만져놓고 이거 1픽은 살려야 돼. 잠깐만. 미션을 떠나서 <laughs> 1픽은 살려야 돼. 저 사람 없으면 못 이긴다고 봐야 돼. 여기 온다. 저기로 빠졌다.
I'm being chased!
Thank you. Help!
아, 이거 일로 가면 안 되는데.
The killer is chasing me!
보다 쓰자.
Thank you.
이거 지금 살리고 뭐고 할 문제가 아니라 내가 사는 거부터가 힘든데? 아, 이러면 그냥 외곽 잡아야겠는데? 중앙 돌리기 좀 빡셀지도? 일단 미션은 힘들 것 같고 일단 이겨야 되겠다. 잠깐만. 내가 살 수 있을까?
The killer is chasing me! I'm being chased! I'm being chased! I'm being chased! I'm being chased!
이거 어차피 뚝 못 치면 죽거든요?
I'm being chased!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죽었다. 이러면 답 없어.
The killer is chasing me!
마지막 도박이었는데. 뭐야, 왜 나갔어? 에? 아, 잠깐만. 어? 왜 나갔어? 왜, 이유가 뭐야? 잠깐만. 아니, 나갔다고? 아니, 튕겼나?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야, 나갔네? 어떻게 해야 되냐? 혼자 남았는데? 둘이면 해볼만 했는데? 이거는 사전 작업을 해놔야 되거든요? 살인마 1대1로 왔고. 이거 아예 답이 없는데? 이러면? 진짜 프롭의 신이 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기려면?
맞다. 어케 했노? 와, 이거 너무 빡센데? 도서관 돌려야 되는데 이러면? 봤나? 아, 봤다. 와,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본 거 같은데 방금?
아, 안되겠다. 못 잡아 이거.
아, 아깝다. 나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